아유, 못 가겠다.
미성씨, 이 사람 것 좀 들어줘. 이 사람 것 좀 들어줘.
뭐를 해달라고?
저거 낚싯대 좀 들어줘.
지금?
응.
아이고, 미안하다.
어우,
어디 갔다 왔어?
이 형님, 이 형님 기록 갱신했다.
어? 기록 갱신했어?
이 형님이 기록 갱신했어. 이거 좀 재봐야 돼, 차이. 어휴. 와. 지금 안 들어오고 싶은데 들어왔다. 어이구.
두, 여섯 시 반에 예약 있는데.
지금 막, 막 잡히기 시작해야 어?
여섯 시 반에 예약 있는데.
어디?
이백일 호. 우와, 우와.
으아. 봤어? 이거, 어, 자, 자가 어디?
갑자기 자를 찾으네.
아, 얘네들은 그냥 넣으면 되고. 아유.
우와. 가조도의 고기가 이렇게 크단 말이야?
그래, 저건 고기 아니야.
네.
이제 보여줄게, 진짜 고기. 아, 나 이제, 나와라, 이 새끼야.
또 흥분했어, 또 흥분했어.
너. 자, 이게 진짜 고기지.
우와.
<laughs> 자가 고기.
채비 안 하고 지금 이거 채비하고 있어.
그, 그것도 채비야. 그것도 채비야, 얘.
<laughs> 형님, 이제 감각 다 떨어져서 안 되나?
맞아?
<laughs> 네?
세, 설마.
어? 아, 배터리 안 들고 왔다. 이런.
뭐야?
촬영 배터리.
에이, 엄청 좋은데.
아이씨. 아, 아무, 아무 생각이 없네. 입질 시원시원하죠?
아, 쭉쭉 들어가. 근데 들어가서 바로 채면은 설 걸려.
조금 하나
그지?
좀 기다려야 돼.
둘 셋 해.
기다려야 돼. 맞아요. 안 빠져도 다 빠져요.
너무 기다리면 또 빠져. 이 새끼 뱉어.
메타. 하나 둘 셋 하고 땡겨네.
웃기는 새끼들. 억수로 얘기네.
고기가 들어오면은 크릴이 살아오는데, 딴 때는 크릴, 크릴을 뭐 이게 살았나 죽었나도 몰라.
어. 응, 당신 거기 있으면 돼. 거기 있으면 돼.
음, 못 쓰겠다.
이오면 충분해. 이오면 충분해. 뭐 줘?
아, 모자 쓰라.
내 진짜 오랜만에 낚시네. 어이, 저 모자 써야지. 어제는 딱 처음 던져가지고 잡았어. 앞으로 밀려오더라고. 저 앞에 한 십오 미터 밑밥 치고 저기 잡았어. 뭐 지금 저, 저 정도에. 밀려오다가 쑥쑥 쑥 들어. 그게 오자야. 초, 초장에 오자 터지지.
근데 그 새끼 성질 더러워가지고 어창에 넣었더니
어창에 넣어놨더니 어창에서 뛰어 올라온다고 난리가 나가지고.
벌써 지금 허옇게 다 일어났어요.
헐떡헐떡 해갖고 지가 상처를 냈어.
그치?
벌, 벌써부터 지금 허예.
전부 다? 큰 놈만?
그래가지고
전부 다?
다, 다.
그래.
어? 뭐라고?
벌써 허해지고 있...
허예, 허예 되면은 유통기한 삼 일이에요.
그래. 아.
길게 사는 놈이 삼 일, 짧게 사는 놈은 이틀. 아니, 난 육자 잡을 거예요. <laughs>
어제 보니까 육자도 있겠더라. 당신 하나 엄청 저 두꺼운 거 못 건졌잖아.
아니, 오, 올해 지금 커요.
잡았는데
그때 기록 깨야지.
응.
올해는 같아. 어제 잡은 그 작은 거 있잖아.
네, 올해. 네.
그거, 그거 나온 거 딱 한 마리밖에 없어. 다 사자 이상이야.
그러니까 올해가 고기가 커요.
응.
방파제도 겁나게 커.
응. 이게 이제 영 이상해졌구만, 얘가.
아,
낚시를 하도 안 했어?
이거 방파제도 뭐 번개불에 콩고 먹듯이 뛰어나갔다가 들어오고 막 이래. <laughs>
<laughs> 어저께 우리 밑밥을 던지는데 얼마나 구수한 냄새가 나는지 내가 먹고 싶더라니까.
바로 물잖아. 들어가잖아. 급하게.
물때가 맞아서 그래.
응.
아니, 앞으로 왔다니까. 앞으로 잘 안 물더만은 어제는 딱 앞으로 오는데 딱 물어보대. 물고 나니까 물 바뀌대.
그게 물돌이에요, 그러면.
응, 물놀이.
그러니까 형님이 딱 바로 받아버린 거야.
응, 물놀이였어.
뒤에 그 들어왔다. 던졌다.
자, 왔습니다.
던졌다. 새우에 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오십은 안 돼.
오십 안 돼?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이 둥글 올라오네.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누구야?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이게 쏜다.
누구야?
town, from London to Taiwan.
누구야? 한 마리 잡았어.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이제 당신 오타야, 오타이야. 사십이네. 오십은 안 돼.
We are heroes tonight.
오타이야.
We will fly above the sky.
당신 오타이야.
We are heroes tonight.
와, 똑바로 안 할래?
에이, 이거 왜 빠져, 이거.
어이구, 내가
네가 잘못했지. 한 번에 탁 빼야지. 대충 빼가지고 굴러가면 되나?
그래? 이거, 이거, 이거 고무, 여보, 고무로 집어넣어야 돼.
아, 그물에 들었네. 아까 내가 했, 그, 당신 돈 주고.
어. 자, 요거.
이따가 한꺼번에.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이거 넣고 저 밑에 형님 거 던져서 두 개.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여보, 됐다. 이렇게 돼 있어. 그대로 있어. 들어가고 있어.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아니야. 푹푹 끓일 거야. 이제 푹푹 끓이잖아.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꾹꾹.
Yeah.
꾹꾹.
We are heroes tonight.
감고. 딱 들어갔다, 사이즈. 들어갔다. 삼십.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근데 작은 놈이 있어, 그렇지, 가지고.
너무 작아, 씨.
풀어야지. 됐어.
좀 당겨야 돼.
아니, 어제, 어제 붙으니까 이게.
아, 조금만 더 있지.
어제 붙으니까는 들어가네.
어, 어, 아, 덜, 덜 빨, 빨렸어.
오늘 아침에 수족관에 딱 가니까 어제 그 네 마리 넣었다고 걔네들이 또 홍합 꼭지를 얼마나 뱉어놨는지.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예. 이렇게.
Yeah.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아, 녹는다. 아니야, 녹는다니까. 그래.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아, 예민하네, 오늘.
감시가 계속해서 감시가 지금 그러는 거야, 감시가.
진짜 예민하다.
예민해.
어, 예민해.
커. 크지도 않아.
응?
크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작은데도 그래.
잠깐만.
아, 또 이거.
아이, 너무 작은데. 그러니까 예민하구만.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너무 작다.
음, 그러지.
그런 거 우리 취급 안 하는데, 원래.
아이, 새끼, 조그만 것들이 이렇게 까부냐.
응. 이, 근데 이거 완전히 터져버렸잖아.
아,
원래 저런 거 취급 안 하는데, 우리.
저거, 핸드폰 중에.
개덮밥.
걸렸다.
어휴,
어, 힘써?
오, 힘쓰다.
갑자기 왜 힘쓰고 지랄이야.
갑자기 힘쓰고 지랄이야?
응.
작아요.
잘라 또?
갑자기 훅 올라오는데? <laughs> 갑자기 푹 하고 올라와. 어휴,
삼자. 에이, 삼자. 삼자다.
아니야, 아니야. 이런 애들 보러 오는 게 아니다, 이놈아.
그러니까, 에이, 진짜.
<laughs> 아이고, 바늘로 꼴까닥 삼켰는데
이거는 뭐, 하늘을 주로 삼키는 거야. 아하하. 나는 오직 롯데가 그 자리로. 약간 밖으로 쳐야 되거든.
발 밑에서 잡아서 발 밑에. 어, 그냥 왔습니다. 이런 걸로다가 하면 안 되는데. 방파제 영상이 나, 내가 그러면 다 오겠는데. 고기가 너무 커서 반을 보니까 얘네들은 <laughs> 이런, 이런 사이즈만 나오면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뭐야?
에이씨.
어, 알았다. 드디어 왔다. 오, 이제 세다. 오,
별로 안 세네.
안 세요?
에이, 가볍다.
아, 그래?
마지막에 쑥 그냥 올라오는데. 이게 뭐야?
그러니까 처음에 오니까 갑자기 그냥 그래.
처음 뭐 쑥 그러고 쑥 올라오네?
그래, 쑥 올라오더라니까. 아이고야.
그래, 삼십이 돼. 삼십까지도 안 돼?
돼요? 돼? 삼십이.
안 넘네. 에이. 또 살아.
이제 그걸로 집어가 되네. 그쪽으로 이제 집어가 되래요. 없어. 아, 나 미치겠다.
또 들어갔다. 또. 응. 멀리 있다니까. 에이, 또 자기가 안 간다.
아, 오늘은 정말이다.
안 잡은데, 이거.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안 잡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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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와, 마지막에 또 오, 기다려, 기다려. 안 잡혀.
이제 큰 놈들이 오네.
멀리 있다. 우와.
이제 매듭 올라오는데.
어이, 씨.
이제, 예, 왔어요. 이제 큰 거 왔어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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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야, 세다. 이거 오자 넘는다, 이거.
또 한 마리 올라온다. 예, 이제 왔어.
이야, 우유씨, 이씨, 엄마 짜식이 이렇게 안 올라와. 와, 이씨, 으아, 크다, 크다, 커, 으야, 으아, 덩어리, 덩어리다, 덩어리.
아, 또 오자다, 오자. 드디어 왔다.
이야, 오자도 큰 오자다, 야.
오야, 오야, 잡았다.
와, 와,
아이고, 축하합니다, 형님.
아이고.
아이고, 씨. 아이고, 무거라.
우와, 어쩌다.
와, 이거 육자 아니야 이거?
육자 아니야, 이거.
아, 너무 크다.
<laughs>
우와.
와.
우와.
이건 재봐야 되겠다, 진짜.
야, 줄자 어딨어? 그거 있잖아.
에? 야, 이거 말이 씨가 됐던 것 같은데? 근데
우와, 크다 커.
육자까지는 안 될 것 같아.
우와.
내가 볼때 딱 저거 오십육.
어마어마한 사이즈. 일단 보자, 재보자. 얼만큼.
우와, 빵도 크네.
야. 와, 힘들어 죽는 줄 알았지.
어우. 우와.
와.
자.
우와.
아.
우와.
으이씨, 안 보이죠? 이야, 오십칠.
<laughs>
우와.
역시.
야. 멀리서 온다. 와, 여보. 딱 멀리 던지나니까 앞에서 까짝거리는 다 잘한 거고 저 멀리 있다.
어. 아.
갑자기 이제 패턴이 바뀌었어요. 나한테 오던 입질이 형님한테 가. <laughs> 입질.
네?
아, 안 걸려.
됐다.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씨.
아, 좀 더 있. 아, 씨.
오늘 입질이 왜 이러지?
자, 육자 잡을 준비 됐고.
올려야 되겠다.
자, 홍 사장. 그렇게 안 바빠도 돼.
아니, 갈 시간 다 돼가지고 빨리 잡아야 돼.
마음, 마음이 급해, 마음.
마음이 급해, 지금.
그게 아니라.
카메라 채, 채, 해야 돼, 뭐.
아이고야, 마지막 조항을 이걸 안 찍었네.
천천히, 천천히.
자, 어떻게 된 건지 이거 뭐 여기서 봐가지고 될 일이 아니다. 저기 가서 해야지.
들어가서 해야 돼.
이거 좀 재봐야 돼, 사이. 어휴. 우와. 지금 안 들어오고 싶은데 들어왔다. 어이구.
두, 여섯 시 반에 예약 있는데.
지금 막, 막 잡히기 시작해서. 어?
여섯 시 반에 예약 있는데.
어디?
이백일 호. 우와, 우와.
으아. 봤어? 이거, 어, 자, 자가 어디?
갑자기 자를 찾으려고.
얘네들은 그냥 넣으면 되고. 아휴.
음. 가조도의 고기가 이렇게 크단 말이야?
그래, 저건 고기 아니야.
네?
이제 보여줄게, 진짜 고기. 아, 나 이거, 씨. 나와라, 이 새끼야.
또 흥분했어, 또 흥분했어.
너. 자, 이게 진짜 고기지.
와.
우와, 크다 커.
이게
자, 이놈들.
핸들 들어봐봐.
자, 요거는 저 뻥치기 고기가 아니고요. 자, 요거 낚시해가지고 다 잡아온 겁니다. 이틀 동안. 자, 감성돔, 자연산 감성돔. 자, 여기, 여기 오자.
제주는 고기가 많다.
음, 오자가 한 세 마리 되네, 이 안에. 아, 또 대물 사이즈 좋습니다. 추가 낚시에 사자 한 마리 가지고 하나는 원줄까지 다 터져버렸대.
어우, 오,
어이, 난리 났다. 감시애들 계속 들어오네. 전어.
오, 무섭게 생겼어.
이놈은, 이놈은 구석만 가서 놀아, 왜? 야, 야.
와,
<laughs>
또 해피한데?
야, 새끼야.